정신나간 인간 말종 시누이 실화썰 육 탄. 안녕하세요. 점심은 맛나게 드셨죠? 새벽 두 시쯤 겨우 잠들었는데 남편 들어와서 부시럭거리는 소리에 깼고 한참을 잠 못 잤네요. 꼴딱 새고 출근해서 멍한 상태로 일하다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정신 차리네요. 재밌게는 보시지만 저 괜찮냐는 분들. 말씀대로 저도 항상 편하게 지내는 건 아니에요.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 하나에 미친 듯이 집중하거든요. 폭식을 한다거나 운동화 신고 한 시간을 막 뛰어오고 그래요. 저렇게 전쟁 선포하고 나서는 어떨 때는 남편한테 가만히 있으라고 하고 세 시간 넘게 화장실 청소만 했어요. 진짜 타일 사이사이 굳은 때까지 계속 벗기고 벗기고 하면서요. 주말에는 엄마 따라서 절에 가서 한 시간 멍 때리고 앉아있고 그러더라고요. 왜 시부모님은 가만히 있냐 하시는 분들 앞글에서 내용을 적긴 했지만 저와 관련된 문제이니만큼 제가 직접 해결하고 싶었어요. 부모님께도 그렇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무조건 내 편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야말로 부모님과 남편이잖아요. 시누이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어디서 호박이 넝쿨째 들어와서 가증스럽게 호호 웃으면서 다 자기 편 만들 거라고 생각하니 당연히 질투도 나고 더욱 열받겠죠. 저도 시누가 너무 싫어요. 밉고요. 못됐고 천하에 없는 악독한 여자인 건 맞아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못된 시누들은 거의 애교일 만큼 교묘한 짓만 일삼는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그런 시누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예전에 고등학교 때부터 그랬거든요. 누가 나 싫어한다고 소문 퍼지면 그냥 그 친구한테 찾아가서 물었어요. 너 나한테 뭐가 그렇게 서운하냐, 내가 잘못하면 풀겠다. 이런 적도 있었어요. 대학 다닐 때도 교수가 너무 불합리하게 굴길래 교수실까지 가서 따진 적도 있어요. 내가 낸 등록금으로 잘도 월급 받으면서 교수 이름 달고 부끄러워할 줄 알라고 한 적 있어요. 친구들도 네가 무슨 잔다르크냐며 놀릴 때도 많아요. 다행히 친구들은 시누를 모르지만 아마 제 친구들이라면 그냥 참고 넘어가라 하겠죠. 또? 그래. 결혼하면 웬만해선 참아라. 눈에 안 봐도 훤해요 하. 물론이죠. 앞서 교정한 마지막 문장인 시누는 그 한도를 너무 많이 넘어섰어요. 다음부터, 즉 많이 기다리시던 부산 여행 얘기를 하겠습니다. 목요일 아침에 기차를 탄 순간부터는 아무 걱정 없었어요. 남편이랑 저도 오랜만에 알콩달콩한 기분을 즐기며 기차 여행을 했죠. 전날 계란을 너무 많이 삶아서 원래는 부산역 도착하자마자 돼지국밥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배불러서 지하철 타고 한 시간을 걸려 해운대역 도착. 호텔이 두 시부터 체크인이라 한 시 정도에 도착해서 캐리어 잠깐 맡기고 커피 마시고 체크인하고 방에 들어간 순간 파라다이스 호텔의 ocean view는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사람은 당연히 엄청 많았지만 정말 맑은 햇빛이며 정면으로 보이는 푸른 바다에 파도 소리까지 정말 정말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남편한테 뽀뽀 백만 번 해가면서 너무 고맙다고 호텔부터 비싸게 돈 들였으니 우리 완전 꼼꼼히 절약하면서 여행 다니자고 했어요. 부모님께 전화드려서 나중에 꼭 같이 오시는 거예요 약속하고 친정엄마한테 자랑하고 새언니한테도 자랑하고 크크크. 도착하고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 첫날에는 남편 대학 선배 부부가 부산에 사시거든요. 저희는 대중교통만 이용하고 돌아다닐 건데 두 분이 차로 구경시켜주겠다고 어디 가고 싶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친정엄마가 해동용궁사 꼭 한번 가보라고 했는데 거기는 웬만해선 차 없이 가기 좀 힘들거든요. 지하철 내려서도 택시 타거나 버스 타고 그래야 하더라고요. 다행히 두 분 덕분에 용궁사 구경 가고 어머님이랑 친정엄마 드릴 염주도 사고 십이지상 앞에서 사진도 찍고 센텀시티도 구경 가고 그랬어요. 저녁에는 청사포 가서 조개구이도 정말 배가 터지도록 먹었네요. 하하. 둘째 날에는 아침부터 해변 거닐고 베스타 온천 가서 오랜만에 때도 빡빡 밀고 크크. 국제시장도 구경 갔다가 저녁에는 광안대교 바라보면서 운치 있게 와인도 한잔했어요. 이날이 금요일이었거든요. 둘 다 와인 마시고 살짝 알딸딸한 상태에서 호텔 들어왔는데 그때 시간이 밤 열두 시쯤 됐었거든요. 씻고 내일은 뭐 할까? 둘이서 침대에서 뒹굴뒹굴 거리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더니 이루 말할 수 없이 고요해지더라고요. 그때 울리던 전화 벨소리, 오빠 벨소리. 둘이서 침대에 누워서 턱에 손 괴고 뭐 할까 뭐 할까 떠들다가 갑자기 딱 말이 없어진 순간이거든요. 그때 울리던 오빠 핸드폰 벨소리. 둘 다 똑같은 생각을 했나 봐요. 침대에 벌떡 일어나서 오빠 핸드폰을 확인했어요. 신우더라고요. 오빠가 벨소리를 죽이면서 하는 얘기가 아니야, 술 먹고 전화한 거야. 술 먹고 내가 여기 온지 몰라서 전화하는 거야. 그렇게 전화가 세 번 연속으로 오더라고요. 결국 오빠가 핸드폰을 꺼버렸어요. 그리고 저희는 얼른 잊고 자버리자 하면서 단잠을 푹 하면 뭔가 이상하죠? 네, 한번 페이크 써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죄송해요. 얼마 안 지나 바로 울리는 저의 핸드폰. 역시나 시누이. 그렇게 좋아하던 파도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고 호텔 방 안에 온통 벨소리만 꽉꽉 차더라고요. 내가 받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엄청 고민을 했어요. 절대 신우가 부산에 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올 경우를 대비해 어떻게 대처하자 생각도 많이 했어요. 결국 오빠가 제 핸드폰을 뺏어서 전화를 꺼버리더라고요. 그리고는 오빠가 머리가 아픈지 한참을 꼭꼭 누르더니 걔 아직도 노보텔로 알고 있는 거 맞지? 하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도 저희가 어느 호텔 쓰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그러고는 오빠가 물어보더라고요. 너라면 신우가 과연 우리를 따라올 것 같냐고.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하나 한참을 고민하다가 아니라고 했어요. 안 올 것 같다고.
만약 온다고 해도 집에서 짐 싸고 하다 보면 어머님이 아실 테고 어머님이 못 가게 말리셨거나 아니면 나한테 전화하지 않으셨겠냐고. 저도 그렇게 믿고 싶었거든요. 오빠가 다시 자기 핸드폰을 키더라고요. 키자마자 또 시작되는 벨소리. 오빠가 받았어요. 어, 왜? 오빠 나 지금 노보텔 로비인데 몇 호야? 오빠가 털썩 주저앉더라고요. 너 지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와. 라고 소리 지르더라고요. 그랬더니 아가씨 말이 무슨 소리야, 나 지금 친구들이랑 왔어. 친구 중에 여기 부산으로 시집 온 친구가 있어. 그래서 그 친구가 방 하나 내준다고 해서 놀러 온 거야. 왔다고 당연히 오빠 생각나서 전화한 거지. 내가 무슨 또라이도 아니고 설마 부부여행에 끼려고 온 거겠어? 나 여기 노보텔 로비야. 오빠 왜 전화 꺼놔? 일부러 꺼놓은 거야? 새언니도 전화 꺼놓았더라고. 오빠가 잠시 골똘히 생각하더니 사실 너 술주정 부리는 줄 알고 일부러 내가 얘 핸드폰도 껐다. 그건 미안하다. 그리고 우리 지금 광안리에 있다가 호텔로 가는 중이야. 들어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갈 거거든. 팔레드시즈 일 층에 스타벅스 있으니까 거기 있어. 일단 우리 둘 다 부랴부랴 아까 놀면서 입었던 옷으로 갈아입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죠. 엘리베이터 앞에서 남편이 손을 잡아주는데 저를 보고 피식 웃으며 고개를 떨구더라고요. 스타벅스 바로 입구 앞에서 아가씨를 만났어요. 옷은 완전 컬러풀한 꽃이 잔뜩 그려진 민소매 원피스에 왜 바캉스용 모자 아시죠? 밀짚으로 만들어진 넓은 모자요. 그런 걸 왜 밤에 쓰는 건지. 아무튼 하얀색인데 검은색 레이스가 달린 진짜 촌스러워서 같이 있기도 싫었네요. 더 웃긴 건 친구 집에 있는다면서 왜 캐리어를 끌고 왔을까요? 언니 오셨어요? 라고 씩 웃는데 미친년아, 네 앞니에 립스틱 묻었어 하지는 않고 네, 아가씨 오셨네요. 하고 저도 같이 웃었어요. 커피 한 잔씩 시키고 앉아 있었죠. 오빠가 신우를 한참을 뚫어져라 쳐다보다가 내 친구 중에 부산으로 시집 온 친구가 있다고? 응. 내가 네 친구들 얘기 중에 그런 친구 없는데 너 웬만해선 다 얘기하잖아. 친구 누군데? 은영이라고 고등학교 때 친구 있어. 웃기시네. 걔 몇 달 전에 남친이랑 헤어졌다고 네가 엄청 고소해했잖아. 뭐 주제에 맞지도 않은 남친 만난다고. 그 사이에 언제 남자 만나고 결혼했대? 무슨 소리야. 은영이라는 이름이 한둘이야. 오빠가 모르는 은영이 있어. 그래. 그럼 그 친구네서 잔다면서 짐가방은 왜 들고 와? 아니, 나까지 세 명이서 왔거든. 그런데 그 기집애가 방 하나 주고 쓰라고 하잖아. 침대 하나 덩그러니 있고 그런 데서 어떻게 자나 절대 못 자. 그러면 네가 알아서 방 구해서 가면 되잖아. 뻔히 우리 둘이 온 거 알면서 일부러 밤에 전화한 의도가 뭐야? 이 근처에서 방 잡으려고 해서 겸사겸사 물어본 거야. 그래? 그러면 같이 왔다는 친구가 누구누구인데?
오빠가 뭐 얘기하면 다 알아. 이미 지레짐작은 했지만 당황하는 신우 표정에서 바로 알겠더라고요. 거짓말이라는 것. 결국 테이블 밑으로 슬쩍 남편 손을 잡고 제가 물어봤어요. 알겠어요, 아가씨. 그런데 지금 기간이 기간인지라 웬만한 방은 전부 없을 거예요. 거의 모텔까지 빈 방이 없을 테니 일단은 아가씨께서 불편하셔도 친구 집에 있으셔야 할 거예요. 나 너한테 하는 말 아니거든. 주먹을 꽉 쥔다는 게 그만 남편 손 쥐고 있는 손도 꽉 쥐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가씨 말씀은 저희 여행과는 상관없게 그냥 친구들이 가자 해서 그래 좋다 하고 따라왔고 막상 오니 생각보다 친구 집에 방이 비좁고 도저히 아가씨가 주무실 곳이 없다. 그러니 그때서야 여행 온 우리가 생각나서 전화했다. 만약 빈 방이 없다면 알아서 구해주거나 정 안 되면 저희가 지금 쓰는 방이라도 쓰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가씨가 깔깔거리면서 웃더라고요. 네, 맞아요. 언니 잘 아시네요. 침대 하나 추가로 신청하고요. 오빠는 거기서 자, 언니는 나랑 한 침대 쓰면 되겠네. 언니, 잠버릇 심해요? 네, 심해요. 그래요? 어떤데요? 옆에 남자가 아니라 여자가 누워있으면 발로 패고 꼬집고 목 조르고 그래요. 지금 나한테 그러고 싶다고 협박하는 거예요? 아니요. 하면서 제가 지갑에서 현금 오만 원을 빼서 신우 눈앞에 들어 보였어요. 아가씨, 제가 자면서도 그런다는 건 술도 안 먹고 맨정신으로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오만 원이요. 내일 오빠랑 같이 놀 비용 중 일부거든요. 제가 이제 선심 쓰듯 이걸 아가씨한테 줄 거예요. 아가씨는 이 돈 들고 알아서 쓰시면 돼요. 저는 그날 분명히 얘기했어요. 예의가 없으면 없을수록 더욱 무식하게 대할 거라고요. 당장 이 돈 들고 기차 타러 가거나 아니면 찜질방에 가서 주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나간 순간부터 저와 오빠의 핸드폰은 꺼져 있을 테니 진절머리 나도록 전화해보세요. 여간 신경질이 나면 어머님께 전화해보세요. 어머님께서 그래 잘했다 우리 딸 소리 듣고 싶으면 꼭 어머님께 전화하세요. 내가 왜 이 아까운 돈 오만 원을 주냐면요. 아직도 나를 무시하면서 만만하게 보는 아가씨가 어떻게든 골려주려고 일부러 기차까지 타고 온 그 수고비예요. 이게 나와 아가씨의 차이예요. 아시겠죠? 하면서 그 돈을 신우 얼굴에 집어던지고 그대로 스타벅스를 나와버렸어요. 남편도 따라 나와서 바로 제 손을 잡고 호텔 로비로 데리고 왔죠. 잘했다고, 진짜 너 아니면 쟤는 끝까지 정신 못 차릴 거야. 하더라고요. 추가 내용. 그리고 나서 다음 날이 지나 아침이 됐어요. 저는 솔직히 신우 걱정이 됐어요. 그래요. 제가 멍청한 거죠. 남편은 신우의 시자도 안 꺼내서 호텔 조식 먹고 동백섬 산책하고 쉬엄쉬엄 푹 쉬다가 점심쯤 태종대 다녀왔어요. 버스 타고 태종대 관광하고 다시 오면서 출출해서 호텔 뒤쪽에 보면 밀면집 있거든요. 거기서 밀면 시켜서 먹고 있는데 갑자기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영이 올라갔을까? 걱정되면 전화해봐. 전화하면 너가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아냐, 해봐. 오빠가 안 하면 내가 하려고 했어. 아주 안 볼 사람도 아니고 모른 척하는 것도 아니지. 식사할 때까지 더 이상 얘기 없다가 남편이 잠깐만 하면서 핸드폰 들고 나가더라고요. 그리고는 다시 또 씩씩거리면서 들어와요. 왜 그러냐고 했더니 호텔을 어떻게 또 잡았대요. 저희 가고 나서 모든 호텔에 전화를 다 돌렸나 봐요. 저도 몰랐는데 막상 성수기 기간에 호텔이 만실인데도 가끔 전날 예약이 취소되거나 할 때가 있나 봐요. 진짜 이 내용 쓰면 더 자작 같다고 하실까봐 뭐라 쓰기도 겁나는데. 아무튼 아가씨는 그렇게 우연스럽게 해운대 쪽에 호텔 잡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녁이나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고 오빠랑 언니한테 할 얘기 있다고 그랬대요. 인간 말종 시누이 뻔뻔한 건 진즉에 알았지만 온통 속이 뒤집혀서 체하겠더라고요. 그렇게까지 당해놓고도 태연스럽게 저녁이나 먹자고 하는 건 뭐냐고. 호텔 들어와서 쉬고 있는데 신우년 문자 오더라고요. 언니, 어제 일도 그렇고 술 한잔하며 내 얘기 좀 들어봐요. 솔직히 지금까지 언니는 내 얘기는 들으려고 안 했잖아요. 내 입장도 좀 들어주고 서로 이해하는 쪽이 더 낫지 않아요? 라고 왔길래. 글쎄요, 저는 더 들을 얘기 없어요. 이렇게까지 와서 행패 부리는 아가씨랑 무슨 밥을 먹어요. 아가씨 참 뻔뻔하네요. 어제 그렇게까지 사람 무시하고는 이제 와서 밥 먹자고 하고. 저는 싫고 오빠도 생각 없다니까 됐어요. 어차피 우리 이제 가족이잖아요. 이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같이 먹어요. 하더라고요. 남편이랑 얘기하다가 남편도 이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한번 만나나 보자고 하고 신우 말대로 진짜 신우 속 얘기는 못 들어봤잖아요. 어차피 신우와 내가 붙어서 한판 할 거라고 생각한 거니 피하지 말자고 했어요. 셋이서 횟집 가서 회 먹는데 놀라울 만큼 차분했어요. 아주 조용하게 거의 신우가 대화 주도하면서 원래 우리가 이랬나? 싶을 정도로 일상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언니는 고등학교 때 생활 어땠어요? 대학 전공은 재밌었어요? 아직 어리긴 하지만 그래도 아기 갖고 싶죠? 뭐 이런 얘기하면서 물어보고 저도 너무 꼬투리 잡히지 않을 정도로만 대화를 했어요. 신랑도 신우한테 술 한잔 따라주면서 네가 새언니한테 너무 심했다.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엄연히 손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있는데 그래도 서로 도와가면서 해야지. 부모님이랑 내가 그렇게 예뻐했다고 질투하고 그러면 되냐고 타박도 하고요. 저도 슬슬 긴장이 풀어졌는지 술 기운이 오르더라고요. 신우가 그렇게 술 마셔본 것도 처음이에요.
일전에 아버지가 맥주라도 한 잔 마셔라 하고 돈 주셔서 호프집 가서는 맥주 딱 오백 씨씨씩만 한 거라 정확한 주량은 잘 모르고 남편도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시아버님이 술을 잘 드신다고 하는데 시누가 거기 유전인가 봐요. 나중에는 시누가 술이 또 올랐는지 혼자 흥에 겨워서 별 얘기를 다 하면서 깔깔 웃고 남편이랑 어렸을 때 얘기하면서 그땐 그랬지 하면서 또 웃고 남편도 아는 얘기고 아주 애기 때 얘기니까 피식피식 웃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풀어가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누는 또 인사불성이 돼가고 있었던 거예요. 저번처럼 다시 술 먹어서 개념 찬? 시누로 돌아가고 있던 거죠. 그렇게 시누 호텔 룸키 확인해서 업고 방에 눕혔어요. 시누 신발 벗기고 나서 남편한테 시누 옷만 갈아입히고 내려갈 테니 아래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옷 벗기고 갈아입혀줘야 하는 것이 끔찍하지만 하도 꽉 조이는 옷을 입고 있길래 답답할 것 같더라고요. 시누가 잘 때 입는 옷인 것 마냥 추리닝이 의자에 걸쳐 있길래 그걸로 갈아입혔어요. 시누는 혼자 계속 중얼거리고 있고요. 아이구 취한다, 아이구 좋다, 바다 오니까 좋다, 시원하다, 으아. 무슨 아저씨 같은 소리만 뻑뻑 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아가씨 저가요, 주무세요. 하고 나가려는데 갑자기 시누가 벌떡 일어나 앉더니 눈이 퀭해서는 이응 이응아 하고 제 이름을 부르더라고요. 반말이잖아요. 그리고 저번부터 제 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누는 술 먹고 필름도 잘 끊기고요. 저도 갑자기 반말로 대답하고 싶더라고요. 왜? 하고 대답하니까 참나, 인연이 어디서 언니한테 반말이야? 반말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술 먹고 나면 기억 못하잖아? 왜 이번만은 내가 반말했다고 기억하려고? 팩 쏘았죠. 그랬더니 피식 웃으면서 그래, 내가 너한테 약점도 진짜 많이 잡혔지. 솔직히 기차 타고 오면서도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수천 번 생각이 들더라. 그런데 난 말야, 벌써 남친 없는 지도 이 년이 넘어가는데 너는 나보다 나이도 어린 것이 벌써 결혼해서 알콩달콩 사는데 안 부럽겠냐? 그러더라고요. 부러우면 너도 정신 차리고 제대로 살면서 좋은 남자 만나면 되잖아. 어디 건드릴 게 없어서 오빠 부인한테 말종짓을 하냐고. 너 진짜 어디 가서 너 이렇다고 얘기하면 세상 사람들이 다 또라이로 본다고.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너무 좋아서 난 정말 행복하게 결혼했다고 생각했다고. 나 정말 너 때문에 피곤하고 힘들고 죽겠다고. 너 질투나서 남들한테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 못할 짓이라고. 다른 건 몰라도 너가 좀 정신 차리고 내 인생 예쁘게 살았으면 좋겠다. 너 곧 있으면 스물아홉 되고 서른 된다고. 이렇게 유치한 짓 하면서 살 거면 아예 남자 만날 생각도 하지 말고. 그렇게 평생 뭐같이 살면서 살라고. 이제는 내 남편도 너한테 학을 뗐다고. 짜증난다고. 제가 다 기억은 못해요.
그냥 거의 저런 내용으로 얘기했어요. 분명히 너, 너 하면서 반말했고요. 아마 보탰거나 빠진 내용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이 리플로 그 예전 일들을 어떻게 대화로 다 기억하냐고 하셔서 정말 화나거나 분하거나 심각하게 충격받은 일이면 웬만해선 기억해요. 어렸을 때 엄마한테 억울하게 혼났을 때 들은 얘기도 기억하거든요. 신우 말이 자기도 그러고 싶대요. 그런데 만나는 남자들마다 다 개자식뿐이 없더래요. 뭐 심하게까지 얘기는 안 했지만 한 놈은 바람피고 도망가고 한 놈은 알고 보니 집안이며 자기 회사까지 전부 거짓말하고 있었고 그러니 내가 도대체 무슨 죄를 지어서 일어나 싶더래요. 그런데 그놈의 자존심이 뭐라고 친구들이 물어보면 그냥 쿨하게 헤어졌어 하면서 거짓말하더래요. 어느 순간 자신의 진짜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는 없더라고요. 오빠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도 자기는 그냥 오빠 결혼하니까 서운해라고 투정 부렸는데 오빠는 화를 내면서 그럼 내가 언제까지 내 뒷바라지 해주길 바랬냐고 했대요. 그래서 그때 저한테 전화해서 너 진짜 우리 오빠랑 결혼할 거냐고 과거가 더럽다고 한 거라고. 어머님이 저 웨딩드레스 보러 가신다고 할 때 자기도 좋은 마음에 같이 가고 싶었대요. 그랬는데 어머님이 니 괜히 와서 애한테 상처 주는 말 하지 마라 하면서 혼자 오셨대요. 그래서 대기실에서 드레스 촌스럽다고 놀린 거라고. 오빠 새집 꾸미는 거 도와주고 싶었대요. 친하게 지내는 분이 인테리어 회사 운영하셔서 이왕이면 조금 할인해서라도 예쁜 집 만들어주고 싶었대요. 아버님이랑 오빠 있는 자리에서 얘기했더니 오빠가 아버님 듣는 데서 네가 뭘 안다고 간섭이야 됐어 하더래요. 그래서 그날 집 인테리어 가지고 괜히 면박 준 거라고. 자기는 오빠 결혼 준비부터 온갖 상처뿐이었대요. 자기 편인 걸 바라지도 않았지만 자기를 너무 아니꼽게만 바라보는 것 같았다고. 그래서 더 속상하고 서러웠대요. 신우가 집에서 요리 한번 해주면 괜찮네, 맛있다 이러고 마는데 제가 집에 가서 저녁상 차리면 아버님도 어머님도 칭찬 일색이고 다음에 또 해달라고 하시고 친정 부모님께 교육 잘 받았다며 머리 쓰다듬어 주시고 다 싫었대요. 그렇게 말하는 신우는 울지 않더라고요. 그냥 담담하게 말하는데 더 할 말이 없더라고요. 결국엔 아가씨 속마음은 제가 잘 몰랐네요. 진작 얘기하시지요. 그래도 아가씨가 질투로 시작된 행동이 저마저 병들게 했어요. 아가씨가 상처받았다고 남한테 그렇게 너도 똑같이 느껴봐라 하시는 건 아니죠. 다시 한번 제대로 생각해보세요. 저 갈게요. 하고 나왔어요. 아오, 업무 중간중간 쓰려니 미치겠네요. 제가 진짜 있는 사실들만 쓰는데 제가 봐도 이건 진짜 소설이네요.
돌이켜서 하나하나 떠올라서 쓰는데도 막장 드라마네요. 장소를 하나하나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었냐 소설 같다고 하시는 분들, 저는 자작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부러 자세히 쓴 거예요. 혹시라도 부산을 안 가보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 대충 이런 곳 근처였고 그렇다라고 적은 거고요. 아가씨랑 스타벅스에서 한판 붙는 장면에서는 잘못돼서 쓴 건 수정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업무 중간중간 눈치 보면서 적는 거예요. 혹시라도 회사에서 눈치 보면서 읽는 분이라면 글 쓰는 사람은 입장이 다르잖아요. 앞에서 책상 쓰는 막내 직원이 주임님 무슨 논문 써요? 할 정도로 키보드를 엄청 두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중간에 오는 전화도 받고 있고 업무차 메신저도 계속하고 있는 거라 메신저에서도 막 잘못 쓰고 그러네요. 그나마 일이 좀 한가해서 시간 내며 틈틈이 적는 거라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진짜 이런 일도 있으니 한번 들어봐달라는 마음에 적는 거예요. 친정에도 친구들한테도 못하는 얘기이니 그냥 마음 하나하나 푼다 생각하고 적는 거고요. 내가 겪은 일이지만 저도 참 멍청하고 못된 것 같아요. 항상 신우 눈치도 많이 보고요. 신우한테 꼭 이겨야겠다는 철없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결국엔 새해 날 너무 열받는 일이 있어서 그거 적으려다가 이렇게 길게 된 거 저도 알아요. 사연 사이트 더럽혀서 죄송해요. 더 이상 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저도 쓰다 보니 자꾸 자작인 것 아니냐고 해명하는 것도 싫고요. 자꾸 지치게 돼요. 솔직히 이제는 글 모두 내릴까도 생각 중이에요. 차라리 친구들한테 그냥 참고 살아라 소리 들어도 그냥 친구들 붙잡고 얘기하는 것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